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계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접근성도 좋고 가격도 착한 신평면 한정리에 위치한 알짜배기 당진 농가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사십삼 평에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 활용도도 높고요. 매매가는 일억 육천, 아주 착한 가격으로 소개해드리는 당진 농가주택입니다. 현재는 미등기주택이나 양성화까지 책임지는 조건의 계약이고요. 기본적인 수리까지 완료돼 있어 즉시 이사도 가능한 상태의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사십삼 평, 지목은 전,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은 대략 이십팔 평 정도 되는 조적조 구조의 미등기 농가주택이나 양성화 해주는 조건이고요. 난방은 기름, 수도는 지하수이나 상수도 인입 가능하며 거실 기준 남향집입니다. 현재는 미등기 주택이나 양성화까지 책임지는 조건의 매물이고요. 본매물의 매매가는 일억 육천 확정가입니다. 입지 조건과 접근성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맷돌포 선착장 바닷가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차량 오 분 거리고요. 백팔십 미터 거리 이 차선 버스도로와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신평 면소재지까지는 삼 킬로미터이고요. 송악 아이씨 칠 점 이 킬로미터, 당진시청까지 거리는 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조경수 울타리로 경계 표시가 명확한 매물입니다. 단점으로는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긴 하나 인근에 양계장이 있습니다. 예민하신 분들껜 참고가 필요하겠지만 그만큼 이런 조건에 이런 가격의 매물은 쉽게 나오지 않으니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토지면적 이백사십삼 평에 현재 미등기 농가주택이나 양성화까지 책임지는 조건의 매물이고요. 본매물의 매매가는 일억 육천 확정가입니다.
이제 지상 영상으로 현장 가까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국유지인 삼 미터 마을 포장도로가 바로 인접해 있고요. 경계 따라 조경수 울타리가 보기 좋게 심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마당으로 차량 진출입도 용이하고요. 마당 일부에는 잔디가 심어져 있습니다. 토지면적 이백사십삼 평의 마당 넓은 주택으로 얼마든지 텃밭을 꾸밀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고요. 마당엔 차량 다섯 대 정도 충분히 주차도 가능하며 즉시 이사도 가능한 매물입니다. 튼튼한 조적주 구조의 주택이고요. 주변 정리와 일부 수리까지 완료된 상태의 주택으로 소유권 이전 시 깔끔하게 양성화까지 책임지는 조건의 매물입니다. 외벽은 조적주 구조이고요. 지붕은 기와지붕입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수리 완료된 상태로 집 상태는 양호합니다. 다락이 있는 복층형 구조의 주택이고요. 내부 구성은 다락방 포함 방이 넷, 화장실과 거실과 주방, 아주 널찍한 다용도실이 두 개 있습니다. 아주 널찍하고요. 마당과도 직접 진출입이 가능해 창고로도 활용 가능한 다용도실입니다. 거실 기준 남향집입니다.
다락방 포함 방이 넷이고요. 다락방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엔 작은 거실과 방과 창고와 그리고 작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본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